오늘도 칠월 십일 새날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열왕기 상하를 계속 묵상하면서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중요한 모습을 하나 발견을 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은 말씀하신 대로 실행하시는 분이다 하는 것입니다. 시간이 좀 지나가도 사람이 좀 바뀌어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하신 말씀대로 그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어제 예후가 왕이 되는 과정이 계시가 되었습니다. 예후는 엘리야를 통해 왕으로 이미 기름 부음을 받고 왕이 되리라 하는 예언을 받은 사람입니다. 그런데 엘리야 때 주신 말씀이 엘리야가 승천하고 그의 종 엘리사가 되어서 이제 그 예언의 말씀이 성취가 되기 시작합니다. 예후도 함께한 많은 신하들도 예후가 왕이 된다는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을 믿고 받아들입니다. 밖에서 보면은 반역이지요. 쿠데타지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이 있었기 때문에 다들 많은 신하들이 예후 장군이 왕이 되는 것에 대해서 아하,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지, 하나님의 뜻이야 하고 받아들이게 된다는 겁니다. 드디어 오늘 예후가 이스라엘의 요람 왕을 제거하고 이제 왕이 됩니다. 요람은 극악했던 아합의 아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요람은 아람과의 전쟁 중에 부상을 입어서 지금 치료하는 중에 있습니다. 왕이 될 거라 하는 예언을 받은 예후가 현재 왕인 요람 왕을 배반하고 맞섭니다. 부상당한 요람 왕은 거칠게 다가오는 예후한테 전령을 보냅니다. 두려우니까. 평안하냐 전령을 보냅니다. 그러나 보내는 전령마다 모두 다 예후의 사람으로 바뀌어버립니다. 예후가 그만한 권세가 있고 리더십이 있고 사람들을 품는 그릇이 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왕들이 보내는 전령마다 가서 왕 예후의 신하가 되겠노라, 부하가 되겠노라 다 마음을 바꿔버렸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예후와 부상 중인 요람 왕이 나봇의 포도원 근처에서 만나게 됩니다. 나봇의 포도원은 아합 왕이 거짓 증인을 세워서 나봇을 죽이고 빼앗은 최고의 땅입니다. 아주 아주 기름진 땅입니다. 그 자리에서 만난 두 사람의 대화가 궁금합니다. 요람 왕이 이렇게 말합니다. 예후야, 평안하냐? 두려움이 잔뜩 서려 있는 거죠. 예후야, 평안하냐? 나를 꼭 죽이고 네가 왕이 되어야 되겠느냐? 이런 뜻이죠. 그때 예후가 이렇게 말합니다. 아, 단호하게 말합니다. 네 어머니 이세벨의 음행과 술수가 이렇게 많은데 어찌 평안이 있느냐? 아주 예후가 속 시원하게 말합니다. 속 후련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네 어머니 이세벨의 음행과 술수가 이렇게 많은데 어찌 평안이 있느냐? 늘 이렇게 속 시원히 말하고 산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살다 보면은 속 다르고 겉 다른 말을 더 많이 하고 살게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 하나님의 뜻이 분명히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단호하게 분명히 말하는 것이 합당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많이 읽으시고 말씀에 귀를 잘 기울이셔서 하나님의 뜻을 많이 깨닫고 많이 알아서 그 말씀을 정말로 믿는다면 말씀대로 말하고 살아가시는 말씀의 성도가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요람이 예후의 기계에 눌려서 도망을 칩니다. 도망을 칩니다. 그때 예후가 활을 당깁니다. 그 결과 오늘 말씀 보니까 이십사 절에 화살이 염통을 꿰뚫었습니다. 염통이 뭡니까? 심장입니다. 심장. 염통, 소금 염자. 심장이 우리 몸에서 제일 짜다면서요. 염통을 꿰뚫었습니다. 죽었다는 얘기죠. 화살이 염통을 꿰뚫었으니까 그 자리에서 즉사한 겁니다. 그의 시체는 그의 아버지 아합이 탈취했던 나봇의 포도원 밭에 던져집니다. 이 모든 일의 자초지종이 이십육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이십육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열왕기하 구 장 이십육 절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어제 나봇의 피와 그의 아들들의 피를 분명히 보았노라. 여호와께서 또 말씀하시기를 이 토지에서 내게 갚으리라 하셨으니 그런즉 여호와의 말씀대로 그의 시체를 가져다가 이 밭에 던질지니라 하는지라. 아멘. 예. 나봇의 무죄한 피를 흘린 아합 가문에 대한 하나님의 징계와 심판의 말씀이 성취되고 있습니다.
그 아버지가 무지한 피를 흘려서 빼앗은 나봇의 포도원, 그 자리에 그 아버지의 아들이 죽어서 묻히게 됩니다. 아니, 던져지게 됩니다. 심판받은 요람왕의 시신은 여호와의 말씀대로 그 시체를 가져다가 이 밭에 던지라고 예후가 말했습니다. 동서고금, 동서남북, 언제든지 어디서든지 누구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고 순종하는 사람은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며 강건한 은혜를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외면했던, 멸시했던, 그래서 우상을 철저히 섬겼던 아합도 그의 아들 요람도 비참하게 목숨을 잃었습니다. 아버지가 빼앗았던 그 땅에 아들이 피를 흘리고 시체로 던져졌습니다. 뿌린 대로 거둔다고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대로 믿으시고 말씀대로 살아 말씀대로 복받는 성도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